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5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23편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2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주일 이 새벽에 함께 예배드릴 수 있음이 참 기쁩니다. 함께 양옆에 성도님들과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하고 함께 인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또 이렇게 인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의 선택을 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이 시간 새벽 전에 나오신 성도님들이 최고의 선택을 하신 줄 믿습니다. 혹시 지난주 새벽에 제가 말씀을 나눴던 게 조금 기억나실까요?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시편 23편 1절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양과 목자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았었습니다. 양은 살아가기 위해서 누가 꼭 필요하다고 했었나요? 목자가 꼭 필요하다고 했었는데요. 목자가 없으면 양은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양의 특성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방향 감각이 없고 무력한 존재이고 쉽게 오염되는 존재이고 스스로 숨조차 쉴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또 많은 특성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네 가지만 살펴보았는데요. 이처럼 성경에서는 양과 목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다라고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목자 되신 하나님을 따를 때 양으로 살아간다면 어떤 삶을 살게 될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양의 삶은 목자가 없으면 길을 잃게 되고 또 사나운 짐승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게 되고 또 쉽게 털이 오염되고 숨조차 스스로 쉴 수 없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목자를 따라가면 이러한 부족함들이 없게 된다고 했었는데요. 그러나 사실은 부족함이 사라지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저 그 부족함을 하나님께서 친히 채워주셔서 우리들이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의 부족함이 하나님을 따르는 도구가 될 때 비로소 나의 부족함은 강함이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성도님들께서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라는 찬양을 아실까요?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요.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영광이니, 나의 가난함은 상급이요, 나의 미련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쓰러짐이 나의 고백이니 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통해서 한 묵상을 해봤을 때 뭔가 양의 우리의 모습을 잘 표현해준 찬양의 가사 같더라고요. 우리가 목자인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갈 때 우린 이러한 찬양의 가사처럼 약함은 자랑이 되고 실패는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양인 우리가 목자를 따를 때 어떠한 삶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 교훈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교훈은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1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나옵니다. 1절 말씀에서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한 다윗은요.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이 2절에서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나요? 다 함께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부족함이 없게 되는 이유를 이어서 고백하고 있는데요. 바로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양에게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평화와 안식과 만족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아마 이 말씀을 읽는 사람이라면요, 누구나 머릿속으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어떤 곳일지 뭔가 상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푸른 풀밭에서 양떼들이 싱싱한 풀을 뜯어 먹으면서 그 사이로 잔잔한 시냇가가 또 흐르고 배를 든든하게 채워서 만족스러워하는 양떼들, 이 한가롭게 누워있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너무나 평화롭지 않으신가요? 요한복음 10장 10절과 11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하나님은 어떤 목자라고 말씀해주고 있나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양떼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아깝지 않을 만큼 양들은, 즉 우리를, 나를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말씀인데요. 그리하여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생명을 풍성히 얻고 만족과 기쁨을 누릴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영혼의 안식까지 누릴 줄 믿습니다. 그러나 도둑들은 어떤 행동을 한다고 나와 있나요? 양을 훔치고 양의 목숨을 빼앗는다 라고 나옵니다. 거짓된 목자에게 맡겨진 양을 생각해보면 양들은 과연 평안할 수 있을까요? 거짓 목자는 관심, 그 거짓 목자의 관심은요, 오로지 자신의 이기적인 탐심을 채우고자 하는 데만 있을 텐데요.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를 때 쉴만한 물가로 인도받아서 영혼의 안식과 만족을 얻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요, 목자를 따르는 양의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바로 어떤 길이든 목자를 믿고 따르는 삶인데요. 즉 어떤 길로 인도하더라도 의심하지 않고 신뢰하는 삶이 목자를 따르는 삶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사람인지라 의심이 드는 거는 당연한 것 같습니다. 또한 의심은 무조건 나쁘다라고만 말할 수 없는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의심으로 비롯해서 하나님을 만난 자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의심으로 비롯해서 사단이 주는 마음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지를 분별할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심은 혼자만 끙끙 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게, 주변 사람들이나 표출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표출하는 대상 또한 중요하겠죠. 함께 동역하는 성도님들이나 아니면 목사님, 가장 중요한 우리가 먼저 표출해야 될 대상은 성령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항상 늘 동행하고 계시죠. 그래서 의심이 들 때 하나님, 저 의심이 들어요. 이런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직접 도와주실 때도 있을 거고 또 누군가를 통해서 도와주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제한하지 않고 성도님들의 생각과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다 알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늘 물어보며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세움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계속해서 이어서 양인 우리가 목자를 따를 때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지 두 번째 교훈은요. 새 힘을 주셔서 바른 길로 인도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본문 말씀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시인인 다윗을 통해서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양들은요, 방향 감각이 없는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양들은 목자가 없으면 양떼들끼리만 있으면요, 왔던 자리를 계속 빙빙 돌고 한 곳에 머무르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오래 머물게 되면 초장은 황폐해지고 또 그로 인해 양들은 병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목자는 양의 무리를 이끌고 자주 옮겨 다녀야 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같은 장소에만 두지 않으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새로운 장소로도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바로 바른 길이라고 해서 똑바르고 넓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바른 길이란 인간적인 기준에서 안전한 길이 아니라 이 길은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안전한 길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땅이 어떤 지대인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이스라엘 땅이 어떤 지대인지 알고 계실까요? 대부분 산악지대인데요. 낮은 계곡으로 이동하면요, 편리하긴 하겠지만요, 갑자기 많은 비가 쏟아지면 양들의 무리들이 순식간에 형성된 물줄기에 휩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하게 목자는 이런 길을 절대적으로 피하게 되는데요. 또한 맹수나 도둑이 나타나기 쉬운 지역도 피해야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목자는 때로는요, 빙빙 돌아서 멀리 가기도 하는데요. 또한 험한 지역으로도 가지 못하도록 더 많이 돌아서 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자가 인도하는 길은 양에게 고생이 되는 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길은 어떤가요? 비록 고생은 하겠지만 진정으로 생명을 지킬 만한 안전한 길이며 생명을 지키는 바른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결코 평탄하고 쉽게 걸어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도 줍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따르는데 자꾸만 고난이 오는 거지? 왜 나에게 자꾸만 힘든 것들이 오는 거지? 라는 그런 마음과 그런 의심과 고난이 올 때도 있을 텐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을 고생시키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겠죠. 그 길이 우리들에게 최선의 길이고 가장 안전한 길이기 때문에 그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길이 힘들게 느껴지더라도 그 길이 아니면 우리들의 생명을 지킬 수 없기에 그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세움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아멘. 이 말씀 역시도 반드시 크고 넓은 길이 안전한 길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생은 되더라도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바른 길인 줄로 믿고 시련의 길이 눈앞에 찾아오더라도 이 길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가장 안전한 최선의 길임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 세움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목자 되신 하나님의 양으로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불러주셔서 살아가게 하신 사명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사명을 나의 시선으로 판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그 사명을 발견하기를, 그 찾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이 땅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하신 주님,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많은 고민 가운데 있습니다. 그 고민마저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양으로 살아갈 때 많은 어려움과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목자 대신 하나님이 필요하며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실 목자 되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따르는 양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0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말씀을 기억하며 주여 한번 부르짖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